오늘의 한뜻기도 시편 71편 3절 말씀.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아멘. 주신 말씀으로 잠시 묵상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거역할 리가 그 누구도 없사오니 나의 구원이 위태로운 것이 아니라 안전함을 믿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반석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으로 관련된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